봐라. 봐라. 여기 하나 있지? 덮었다. 아니, 어디 있게, 어디, 어디 있게. 자, 손. 거기 있어. 아이고, 내가 손에 먹겠다. 자, 옳지, 잘했어요. 앉아. 아이, 잘했어요. 이제 없어. 앉아. 자, 털 보고 있으면 안 되지. 자, 여기 있어. 아니, 아니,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, 기쁨아. 기다려. 덮었죠? 어디 있을까요? 오! 오, 잘한다! 앉아. 기쁨이 또 앉아. 여기 있지. 자, 기쁨아. 안, 자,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어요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너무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 또 하자, 기쁨아. 또 한 번만 더 하자. 아니, 아니, 앉아. 앉아. 있어. 징, 징, 징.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을까요? 오, 기쁨이 천재네.